오늘은 제가 이벵 열어보도록 할 거예요. 좀 빨리빨리 해야 돼서 사정 때문에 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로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차근차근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판올 종이 세트입니다. 도일리 페이퍼로 마감을 할 거고요. 채색한 도일리 페이퍼, 일단 엑소 메모 떡메예요. 이건 도일리 페이퍼입니다. 두께, 엑소 메모 두께. 이거는 이제 방수가 되는 좀 느낌이 오묘하면서 좀 판입니다. 왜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딱 맞습니다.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아직 도일리 페이퍼로 마감을 안 했는데 채색 다 한 도일리 페이퍼로 마감을 할 겁니다. 네, 빨리빨리 진행할 거예요. 판울 종이 세트, 바이로즈 또는 라움. 죄송합니다. 제가 모르고 쳤어요. OPP 봉투 종류별. 이거는 지금 투명하게 해서 이거 두께샷 소소하고요. 종류별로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뭐냐면 OPP 필름이랑 A4 용지로 된 색 있는 종이입니다. 핑크색이랑 연두색 그리고 OPP 필름 있습니다. 두께샷, 두께샷. 이렇게 이거는 그냥 딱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냥 마감을 하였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건 엑소 팔찌입니다. 덤인 듯 덤 아닌 덤, 좋은 불 완전 극소량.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잡동사니 덤인데요. 별로 쓸 거 없어요. 이건 실리콘 점토입니다. 두 가지 종류 있고요. 요거는 이제 꾸미기 도구예요. 요거는 CD 케이스인데 3개 넣어드렸고, 요건 스펀지 같은 것. 그리고 여기 덤, 아무 그냥 종류 같은 거 없이 그런 것도 있고, 이 토핑 있습니다. 등등등 등등등 있습니다. 소개 못한 거 있을 수도 있어요. 덤 아닌 듯 덤 아닌 덤 두께샷. 좀 빵빵하게 넣어드렸어요.
요건 이제 세트 묶음인데요. 여기에 액체 세트 있습니다. 여긴 레진 주제경화제 있고요. 여긴 점토 세트인데 지금 요 케이스가 이 아코플점 그리고 아이폼이랑 아이클레이랑 천사점토 넣어드렸고요. 이 리오풀, 이게 레진이 새서 리오풀을 여기에다 넣어드렸습니다. 액괴 만들 수 있는 풀입니다. 섞을 거는 되게 많아요. 그리고 먹을거리 덤 있습니다. 네, 먹을거리 세트 있습니다. 이건 이제 덤인데요. 케이스 안에 요런 게 있고요. 케이스 드리고 형광펜 드리고 이 지우개 2개 드립니다. 코리락쿠마랑 바비 지우개예요. 잠시만요. 이거 네, 잠시만요. 네, 그리고 이건 종이 세트인데요. 여기에 손그림, 손편지, 체크리스트, 손글씨 들어갈 예정입니다. 두께. 아, 근데 제가 그냥 그것만 넣어드릴게요. 이건 이제 손그림이랑 체크리스트인데 체크리스트에 안 쓴 것도 있고 쓴 것도 있습니다. 되게 이게 좀 두꺼워가지고 요거 이제 이렇게 살짝 좁아서 이렇게 벌리시고 넣으시고 빼시고 다시 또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 종이 세트 저 그냥 2개만 드리겠습니다. 네, 손편지랑 손그림만 아니, 손편지랑 손글씨는 안 넣어드릴 거고요. 그냥 체크리스트랑 손그림만 넣어드릴 거예요. 이거는 미용 세트인데요. 일단 요건 선크림인데요. 요거예요. 잠시만요. 이니스프리. 이니스프리. 에코세이프티 데일리 선블록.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말고 주사기에 이렇게 담아드릴 거예요. 선크림 요렇게 꼼꼼하게 포장이라기보단 이렇게 테이프로 하였습니다. 리본핀이에요.
이렇게. 이건 빗이에요. 요거는 이제 여기가 살짝 부러졌고요. 이건 손거울입니다. 되게 유치하죠? 여기 테이프로 하였어요. 이게 워낙 잘 버려져서 테이프로 하였습니다. 테이프 보이시죠? 반짝반짝한 거. 그리고 네일 종류 스티커. 손톱에다 붙이는 거예요. 이건 똑딱핀이고요. 이건 고무줄입니다. 되게 소소하죠? 죄송합니다. 미용 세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택배가 있고요. 당발은 한 내일이나 내일 모레 할 예정입니다. 최대한 내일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안 되면 제가 사정이 있으면 더 늦을 수도 있으니까 그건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럼 안녕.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양식. Oh my god. 적어놓은 게 있어요. 양식 구독자 늘리기 이벵입니다. 이름이랑 나이랑 홍보 여부. 홍보 여부 최대한 좋게 해주시고요. 후기 여부. 후기 찍어주실 건지 만약에 당첨이 되면. 구독, 좋아요 여부. 구독이랑 좋아요는 러블리용스 러웅이랑 미아랑 엘리와 로즈의엘로 YouTube 요거까지 해주셔야 다 되고요. 제가 그거 할 수 있어요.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안 하면 자동 탈락입니다. 이건 이제 성의글이고요. 성의글은 이거를 만약에 잘 써주시면 이 다 통틀어서 잘 써주시면 그 투표에 그 쪽지를 2개를 써드립니다. 안 그러면 그냥 공평하게 다 한 개씩 해드릴게요. 매니저 뽑기 참여 여부랑 엘리님이 하신 액계강신 여부, 제가 한 액계강신 여부. 그럼 강신이나 그 신청방에 신청 올리는 거 그거 만약에 다음에 못하면 지금이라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제 만약에 지금 안 해주시고, 아, 저희가 동영상 안 올렸잖아요. 잠시만요. 예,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안 올렸잖아요.
안 올렸으면 다음에 만약에 하면 그거 해주시면 제가 그 서로서로 구독하는 거 그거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매니저 뽑기는 지금 이거 쓰는 데 있잖아요. 댓글에서 매니저 뽑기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신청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마감을 막 2월 2일에 열었다고 해요. 근데 이 마감을 3일에 했어요. 마감을 하고 3일에 찍는 게 아닐 수도 있고 더 연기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구독자 늘리기 이벵 이렇게 물품 가는 거 구독자 늘리기 이벵 이거 불발이랑 자탈 있습니다. 제가 써드릴게요. 어머. 불발은 그리고 구독 안 풀 자신 있는지, 그리고 불발은 확인을 했는, 자탈. 자탈은 자동 탈락이고, 불발은 만약에 악플 달았을 때, 그리고 구독 안 했을 때. 근데 만약에 10명이 구독하고 한 3명쯤이 안 하셨으면 7분은 살아남으시고 3명만 자탈입니다. 구독, 좋아요, X. 그리고 이거 다 끝나셔도 제가 이벵을 지금 미아님이랑 엘리님이랑 저랑 같이 계속 서로서로 번갈아가면서 계속 열 수도 있으니까 그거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풀지 마세요. 어차피 돼 있으면 더 쉬우니까.
악플 다시면 신고하고요. 양식 안 지킬 때, 양식 안 지키는 사람이 6명 넘을 때, 그리고 참여수 4명 이하일 때, 자탈은 등등등 있습니다. 제가 설명해서는 안 올릴 겁니다. 그리고 자탈이랑 불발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럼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